중국이 우리한테 줄 거는 내가 보니 아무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뭐 있으면 그래서 푸바오라도 줘라.
네, 정말 이번엔 그냥 제가 마지막 질문으로 받겠습니다.
아니, 다 주, 하라고 그러세요. 뭐, 신년에 할 일도 없는데 뭐.
네, 그럼 뭐 식사 시간 줄여서 저희가 그냥 가겠습니다.
줄여서 해요, 줄여서. 밥은 후다닥 먹기로 하고.
네, 제가 저쪽에 잘 안 보이는데요. 네, 정환보 기자님이십니까? 네.
안녕하십니까. 경향신문 정원보 기자입니다. 저는 약간 가볍지만 또 의미 있는 질문을 좀 했으면 하는데요. 그 이번 방중 기간에 저 강유정 대변인께서는 백미라는 표현까지도 쓰셨는데 샤오미 폰 셀카가 되게 국내에서도 화제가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석자 얼음이 한 두 자 정도 줄지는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있는데, 그 대통령께서 주신 선물 외에 사실 석사자상 같은 경우도 간송미술관에서 사실 금액으로 따질 수 없는 엄청난 가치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, 어, 반대로 중국 측에서는 저희한테 준 내용이 이제 펑리위안 여사 씨디 말고는 알려진 게 없습니다.
네.
<laughs> 그래서 그에 관해서 좀 말씀 듣고 싶습니다.
네. 우리, 우리 정한모 기자님 의외로 그 선물 물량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이 선물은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? 예, 뭐 그런 지적도 일리가 있죠. 음. 근데 우리 선물 교환할 때 보니까 그쪽에는 준비를 많이 했는데 우리가 너무 준비를 적게 해가지고 미안한 생각이 들던데요. 어, 그때 뭐 우리 너무 정말 그쪽에 준 거에 비하면 너무 약소해가지고 아, 내가 우리가 너무 소심했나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공식 선물. 음. 음, 석사자상은 이 간송 선생이 어, 일제시대 때인가요? 그때 일본에서 매우 비싼 가격으로 샀다고 해요. 그리고 그분이 언젠가 중국에 돌려줘라 라고 유언, 뭐 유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간송미술관 측이 중국 측에 이렇게 돌려주려고 오랫동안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. 노력을 했는데 그 절차가 잘 진행이 안 됐대요. 근데 마침 제가 그 얘기를 들어, 들어서 어, 중국 측에 돌려주자. 이게 이 한중일 동북아의 이 역사 문제는 사실은 우리는, 저는 이제 현실이 너무 어려우니까 어, 좀 과거는 직시하되 미래를, 미래를 향해 가자라고 해서 그걸 막 일부러 막 부각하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은데, 그래도 제자리를 좀 찾아주자. 서로 각자가 있을 자리에 있자 라는 의미로 뭐 간송미술관이 굳이 뭐 돌려주고 싶다는데 이번에 그냥 우리도 좀 생색도 좀 내자라고 해서 제가 좀 밀어붙여가지고 급하게 추진된 거예요. 근데 중국 측에서 그 전문가들이 뭐 몇 명이 와가지고 급하게 왔어요. 왜냐하면 진짜인지 아닌지 감식을 해야 되니까. 와서 확인을 하더니 오, 진짜라고. 이게 어, 왕궁에 비치돼서 어, 이게 뭘, 뭘 지키든 액운을 막든 그게 맞다. 그, 이 석재 재질도 그렇고 기법도 그렇고 예, 맞다. 그래서 이제 급하게 실물은 못 주고 돌려주는 사진만 찍어서 돌려주는데요. 어, 저는 이게 이제 각자 제자리에 라고 하는 걸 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싶었죠. 근데 중국도 우리한테, 중국이 우리한테 줄 거는 내가 보니 아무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뭐 있으면 그래서 푸바오라도 줘라. <laughs> 제가 그렇게 한 겁니다. <laughs> 푸바오라도 빌려줘라. 에, 우리가 뭐 중국에서 우리 걸 뺏어간 건 또 뭐 가져간 거 없으니까 별로. 음, 어쨌든 그런 의미였습니다. 각자 제자리에. 그 샤오미폰은 어, 이거 가지고 또 뭐 왜 중국 물건 선전해 줬냐, 뭐 친중이냐 또 뭐 그런 사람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 뭐 일부가 그냥 공연히 하는 소리고, 그 샤오미폰은 어쨌든 시주석이 우리한테 선물로 줄 때 저한테 한 얘기도 있죠. 이거는 디스플레이는 한국산이다. 그리고 중국하고 이게 일종 협력의 산물이다. 한중 협력의 산물이다라고 하면서 약간 구기종을 준 거예요. 아마 신기종은 디스플레이를 한국산 안 쓴 것 같아요. 네, 그건 못 주고. 네. 그래서 한국산이 들어있는 약간 구기종 그걸 선물로 준 것 같습니다. 한중 협력하자. 예. 협력하면 좋지 않냐. 같이 물건 만들어서. 예. 이런 취지로 준 거죠. 그래서 거기서, 그리고 제가 또 약간 험한 농담을 해가지고. 예. 근데 그 기분 나빴을 수도 있는데, 그것도 잘 받아줬죠. 그래서 뭐 그 기억도 있고, 카메라가 좋대요, 그게 또. 진짜로 제가 해보니까 카메라 성능이 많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기왕이면 또 우리 셀카 하나 찍어놓으면 더 좋잖아요. 그래서 일부러 제가 개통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. 기회 되면 한번 찍어 놓으려고. 마침 기회가 돼서 찍었는데 내가 사진 찍는 그 장면을 또 누가 찍어가지고 잘 된 것 같아요. 음, 재밌었습니다.
너무 물건의, 물건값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. <laughs> 우리 정 기자님. 아, 그리고 참, 참고로 제가 이거를 석사자상 이거를 중국 측에 무상으로 준 건데, 원래는 간송미술관 측이 자기들이 무상으로 주고 싶다고 했는데 그건 절차상 안 되고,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국가가 양도받아서 중국에 이제 무상 기부를 한 거죠. 근데 간송미술관이 요새 돈이 없어가지고 난리라면서요? 뭐 어디서 보니까? 그런 데는 무상으로 정부에 준다고 그래서 제가 제 값을 쳐서 다 주면 돈이 너무 많을 것 같으니까 조금이라도 줘라. 주는 걸 검토해라. 라고 지금 시켜놓은 상태입니다. 그 제가 우리가 어, 국가 간에 이렇게 외교에 필요해서 쓰면 그걸 뭐 민간에 뺏어가지고 꼭 돈 없어 힘들어하는 데다가 꼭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정 정도는 보상을 해주는 걸 검토하라고 시켜놓은 상태입니다. 근데 법률적으로 가능한지 또는 뭐 적정한 게 어느 정도인지는 또 두고 봐야 되겠죠. 근데 나라가 뭐 민간이 가지고 있는 거를 그냥 속된 말로 뺐다시피 공짜로 받아서 뭐 그럴 필요 없잖아요. 대한민국의 경제력, 재정력 수준이. 그래서 적정하게 가치를 주는 방법을 찾는 중입니다. 네.